여기죠? 연결의 요정 나와줘. 자, 여기. Student in Kenya 학생이 they가 된 거죠. 이 케냐에 있는 학생들은 were, 자, be동사 더하기 ing는 진행형이고요. 과거에 그랬다, 과거에 그러는 중이었다. 그러면 과거 진행입니다. 모두 사용하는 중이었어요. Plastic bag, 이런 비닐 봉다리. 오케이? To 뭐 하기 위해서? Carry 갖고 다니기 위해서 their books 그들의 책을. My class 우리 학급은요. Decide to 결정했습니다. 뭐 하기로? Raise money 돈을 모금하기로. To send 보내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고요. Them 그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새로운 뭐를? School bag을. 다시 한번 send도 보내다, 누구에게 무엇을 보내다고. 그들은 누구죠? 케냐에 있는 학생들이죠. 그래서 my class 우리 반은요. 다시 결정했습니다. 돈을 모금하기로 보내기 위해 케냐에 있는 학생들에게 새로운 가방을. 우리는요. Sold 팔았습니다. 쿠키들을. 그리고 drinks. Drinks는 마셨다는 게 아니라 음료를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raised 기금을 모았겠죠. 육백 달러를 모았대요. Wow. We hope 우리는 바랍니다. 뭘? The 케냐 학생들이 are happy with, be happy with 하면 뭐뭐 하는데 만족하다, 마음에 들어 하다예요. 뒤에 거 하는데. 그 새 가방에 만족했으면 좋겠다, 좋아했으면 좋겠다. 대단한데. Awesome, 멋있구나. 왕이 얘기하죠. I'm sure that 나는 확신해 that이 생략되기도 해요. 나는 진짜 확신하는데 뭘? 이럴 거라고 확신해. They will like the bag. 그들이 가방을 좋아할 거라고 확신해. 그들은 누구예요? 그들은 누굴까요? 앞에서부터 봤던 케냐 학생들이고 그 학생들이 여기까지 이어오는 거죠. 케냐 학생들이 좋아할 거라고. You did something wonderful. 자, 이게 주요 문법 중 하나고 띵띵 띠링띵 띵이 들어가는 것들은요. 뒤에서 리본을 붙이든 꽃을 붙이든 꾸미는 형용사가 뒤에서 붙습니다. 무슨 말이야? 띵은 뒤에서 꾸며준다는 말이야. Something 무언가 멋진, 무언가 시원한, 무언가 더운, 무언가 슬픈 이런 식으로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 얼마 안 남았어요. 자, 힘내십시오. I am 아피지? 아프지? <laughs> 사람 이름을 잘 못 읽겠어요, 선생님. 자, 여기서 왔어요. From 말레이시아에서 왔고요. 우리 학교는요, start, 시작했습니다. Wall painting campaign. 자, 벽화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Make, 만들기 위해서. Make가 사역동사로 오면 뭐뭐를 시키다, 만들다 말고 시키다, 하게 하다 라는 걸로 오면요. 목적어를 목적 보어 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마을을 look better, 더 잘 보이기 위해, 하게 하기 위해서 벽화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학생은 학생인데 who 주격관계대명사 또 왔죠? Good at painting. 이러한 학생은, 자, 무엇 무엇을 잘하다고 be good at은 그림 그리는 걸 잘하는 학생은 하고 일로 가야지. Gather 모였습니다. 그리고 painted 칠했습니다. On some wall. 자, 몇 벽들에, 몇몇 벽에, 자, of school and parks. 학교와 공원의, 공원의 벽에 그림을 그렸고, thanks to the campaign, 캠페인 덕에 our village, 우리의 마을은 look, 보였다. Much nicer, 이거 잘 보세요. Look nice 해도 돼요. 더 좋게 보였단데 much look nice 해도 되는데 much가 들어가서 훨씬 더 er 앞에 우리가 뭔가 비교해 줄 때 내가 너보다 키가 더 커, 내가 너보다 음 뭐라고 할까? 내가 너보다 더 많이 먹어, 내가 너보다 더 잘 뛰어, 이런 거 할 때 더 뭐뭐해 라고 하면, 자, 좋긴 좋은데 더 좋아, 더 좋아 이럴 때는 비교급을 더욱더 강조해주는 더욱으로 much 같은 아이들을 써요. 그래서 보이긴 보이는데 더욱더 좋게 보여 이렇게 됩니다. Now 이제 everyone 모든 사람은 can enjoy, 자, 즐겨요. Enjoy 다음에 ing, ing 하는 것을 즐깁니다. Walking 걷는 것을 즐겨요. Alongside 무엇 따라서? The painted wall 하면 벽화를 따라서, 아니 그려진 벽을 따라서. 인치 커트. 다시 이제 모든 사람은 즐깁니다. 즐길 수 있습니다. 걷는 것을 뭘 따라서? 그림이 그려진 벽을 따라서. 준호가 얘기합니다. What a nice idea. What a 형용사 명사 하면 what a 형용사 명사 감탄문이야.
What a 형용사 명사면 와, 대단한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global citizenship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자, 가장 어려울 수 있지만 결국 설명을 듣다 보면 쉬워요. 선생님이 최대한 설명을 쉽게 해놨고, 이래서 보세요. 여기 주격관계 대명사 꼭 설명 한번 듣고 오세요. 안녕. 친구도 나와야지. 안녕.